단활. 명입지중이 명이니. 명입지중이 명이니. 예. 내 문명이 왜 유순하야 이몽대란이니 문왕이지하니라. 예, 요거 때문에 지금 여태까지 문왕 얘기한 거예요. 요 문장 때문에. 이간정은 그 괴사에 이간정하니라 했잖아요. 이간정은 회기명냐니 그 밝음이 가려진 것이니 내란이 능정기진이 기자이지하니라 라고 이제 돼 있어요. 명입지중이 명이니 불이 땅 밑으로 들어가 버렸으니 요걸 명이라고 하니, 예. 내 문명이 왜 유순하야 안으로는 밝음이 있으면서 바깥으로는 유순하게 해서 누구처럼? 기자나 이 문왕처럼 그 얘기예요. 이몽대란이니 여기서 이 몽자는 여기 많이 많이 쓰죠. 이 몽자. 예. 여기서는 무릅쓸 몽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예. 큰 어려움을 무릅씀으로써 이렇게 해석이요. 큰 어려움을 무릅씀으로써 그렇게 했으니 문왕이 이와 같았다. 예. 여기서 요 지자는 예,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얘기하는 거죠. 문왕이 이와 같았다. 예. 이간정은 조금 아까 그 명의는 이간정하니라 했으니까요. 회기명례라. 그 밝음이 예, 어두워진 것이다. 내란이 능정기진이 예. 안으로 어려운데 예, 능히 그 뜻을 바르게 하니. 그러니까 뭐 미친 짓을 하든 뭐 갇혔든지 어쨌든지 자기 그 생각은 딱 올곧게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기자가 그랬느니라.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이해를 하려면 아까 여태까지 얘기했던 걸 듣고 나서 이걸 들으니까 바로 되는데 그걸 안 듣고 이걸 바로 들이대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예, 그럴 것 같죠. 기자가 지금 어땠는지 문항이 어땠는지를 이해를 해야 이 문장이 이해가 되는 거죠. 기자가 어떻고 문항이 어땠는지를 알아야.
요거는 작은 책에 나오는 해석입니다. 단에서 말하기를 밝은 것이 땅속으로 들어감이 명이니 안으로는 문명하고 바깥으로는 유순하여 큰 어려움을 무릅쓰니 문왕이 이것을 본받아 사용하였다. 이간정은 밝은 빛을 어둡게 하는 것이다. 안으로는 어려우나 그 뜻을 바르게 할 수 있음이니 기자가 이런 것을 본받아서 사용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에서 말합니다. 밝은 것이 땅속에 들어가는 것을 밝은 것이 상했다라고 지금 표현한 겁니다. 땅 밑에 불이 있다. 그러니까 밝은 것이 상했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지금 밝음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단순히 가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왜냐, 상했으면은 아주 상했으면 죽었어, 없어졌어야죠. 그죠? 다시 돌아오지 말아야죠. 근데 잠시 그냥 눈 딱 감고서 못 본 척하고 있었다. 이제 결국 그런 얘기예요. 예. 안으로 밝음을 품고 겉으로는 유순이 따라서, 예, 큰 어려움을 무릅쓰니 문왕이 이와 같았다. 어렵게 바르게 하는 것이 이롭다고 하는 것은 그 밝음을 어둡게 하는 것을 그것을 감추는 것이다. 안으로 어려움이 있으나 능히 그 뜻을 바르게 하니 기자가 이와 같았다. 예, 기자가요. 결국은 나중에 무왕이 들어와서 이 사람들을 풀어주잖아요. 결국은 나중에 자기가 통일을 했으니까 니들도 다 이렇게 해야 돼. 그 소리 하는 거죠. 예. 사실은 전쟁이 일어나면 무신이 필요하지만 끝나고 나면은 그런 사람들 필요 없어요. 있어봐야 사고밖에 안 쳐요. 그러니까 싹 치워버리고서는 그 당시에 전 왕조에 충성했던 사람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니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 회기명야라는 요 말 해석입니다. 그 밝음이 어두워졌다. 천도로 보아서, 자연으로 보아서 태양은 언제나 밝은 것이지만 밤이 되었기 때문에 지구에 가리워져서 어두워졌다. 또 사람의 일로 말해보면 속으로는 훤히 알아서 똘똘하면서도 똑똑하면서도 밖으로는 어두운 행동을 하는 것, 잘 모르는 것처럼, 예, 그것을 사람의 행동을 비유하면 기자와 같은 사람이 그랬었다. 예, 밝음이 가려졌을 뿐이지 사라진 것은 아니다라고, 예, 합니다. 지금 보면 주자가 호가 회암이라 그럽니다.
안향도 호가 회헌이라 그래요. 예, 이러한 호를 지은 것도 회귀명야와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자기 겸사다. 자기를 겸손하게 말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아마 될 겁니다.